네, 반갑습니다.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드림카는요, 손팀장이 정말 마음고생이 너무 심한 차입니다. 진짜 마이너스 금액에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드림카는요, 정말 스펙까지 완벽한데요. 바로 제 뒤에 있는 쉐보레 All New 말리부 이 점 영 엘티제트 프리미엄 등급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시세보다 이백만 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요. 구매하시는 분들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천백오십만 원. 네, 천백오십만 원에 이 All New 말리부 차량 풀옵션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릴게요. 이천십칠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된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한 분께서 지금까지 쭉 관리해왔던 일 인 신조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외관 컨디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쪽 봐주시면요. 네, 진짜 확실히 All New 말리부로 풀 체인지 됨으로써 세련미 넘치고 정말 날카로워지는 이미지까지 한눈에 누려볼 수가 있는데요. 옵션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 전면부 봤을 때는 일단 범퍼 쪽에는 전방 가주 센서 옵션과 이 쉐보레 엠블럼 위쪽에는 앞차와의 차간거리 조절할 수 있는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이제 측면부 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 교환된 부위가 없기 때문에 단차, 도색 차이까지 완벽하게 맞고요. 자, 휠 컨디션은 가장자리에는 스크래치가 조금 있고요. 지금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한 절반가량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 프론트 펜더부터 지금 도어 쪽, 뒷도어까지 쭉 보고 있는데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에 거기에 또 위쪽에 보시면 틴팅까지 짙게 정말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아래쪽 휠 컨디션 봐주시면요. 네, 이쪽도 지금 앞쪽과 동일하게 앞쪽보다 조금 더 깔끔한 휠 컨디션에 뒷바퀴 타이어 트레드 한 절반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올해까지는 교체 걱정 없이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후면부 봤을 때, 자, 진짜 정말 디자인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이 현기차에 비해서 정말 잘 빠졌고요. 이 범퍼 쪽에도 옵션 보시면은 후방 감지 센서와 번호판 위쪽에는 후방 카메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또 안쪽에 쭉 보시면요. 와, 정말 널찍널찍한 트렁크 공간성에 골프백 충분하게 들어갈 만한 공간성까지 확보가 되어 있고요. 심지어 이 트렁크 적재 공간 청결도까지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조수석 쪽 측면부 쪽 보도록 할 건데요. 이쪽 또한 지금 반대쪽과 동일하게 정말 말끔한 외관을 갖고 있고요. 다른 것보다 이 차량 시세보다 이백만 원가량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과 옵션, 공간성까지 만나보시죠. 자, 앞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앉아봤을 때 정말 깔끔한 가죽에 확실히 연형이 좋기 때문에 이런 소재 면에서도 진짜 남다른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거기에 또 이 차량 어필할 게 또 있습니다. 바로 뭐냐, 네, 스페어 키가 세 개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분실에 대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카드가 없습니다.
정말 정숙한 컨디션까지 지니고 있고요. 자, 추가적인 옵션들 보여드릴게요. 저, 네, 전면부 보시면은 이렇게 이씨엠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 뒤편에 보시면은 전방 후방 two 채널 블랙박스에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또 고급스러운 디스플레이 창 확인되고 있고요. 다 터치까지 사용 가능한 부분 확인되고 있고요. 또 외형에 보셨던 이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핸들과 연동이 되기 때문에 정말 편안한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하나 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카플레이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오토 다 사용 가능한 모델입니다. 자, 이어서 그 아래쪽 보시면요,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풀옵션 차량이잖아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옵션적인 부분들 최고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아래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쪽에는 traction control 버튼, 파킹 어시스트 기능, 그리고 기어봉, 뒤쪽에 보시면은 전자 파킹 보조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고요. 또 하나, 여기는 무선 충전 거치대 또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다양하게 옵션들 다 누려볼 수가 있고요. 자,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 봤을 때 오른쪽에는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들, 핸즈프리 기능, 좌측에 보시면은 앞차와의 간격 조절해 줄 수 있는 smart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기능, 차선 이탈 경고 장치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좌측에 보시면요, 도어 트림 쪽에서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일 번, 이 번 슬롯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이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컨디션과 옵션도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또 앉아봤을 때는 정말 이 중형 라인이기 때문에 공간성 확보 정말 끝내주고요. 일단은 뒷좌석에 한번 놀라는 게 이 십만 킬로미터 넘게 탔지만 진짜 사용의 흔적이 뒷좌석엔 아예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컨디션 완벽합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시면요, 네, 뒷좌석에도 이렇게 코일 매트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옵션 많고 컨디션까지 깔끔한 이 쉐보레 올뉴 말리부 차량, 오늘만큼은 원정정리 아니 마이너스 금액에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마무리까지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올뉴 말리부 차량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잡소리 하나 안 나고요. 확실히 한 분께서 쭉 관리하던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컨디션까지 완벽한 관리 상태까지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이 차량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릴게요. 이천십칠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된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한 분께서 지금까지 관리해왔던 일 인 신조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오늘만큼은 원정 정리도 아니에요. 재고 정리도 아니고 진짜 마이너스 금액에 정리하고 있습니다. 시세보다 이백만 원가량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백오십만 원. 네, 천백오십만 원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All New 말리부 엘티제트 프리미엄 등급 차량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신 이 All New 말리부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래 나오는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요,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께 친절하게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서 찾고 계시는 차종, 옵션, 색상, 금액대, 시세까지 부담 갖지 마시고요. 대표번호 문의 주시거나 아래에 나오는 저희 밴드 링크를 통해 들어오셔서 문의글 작성해 주시면요, 보다 신속하게 정확한 답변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All New 말리부 차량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렇게 메리트 있고 가성비 있는 차량들만 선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 좋은 모습, 좋은 차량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